허탈해하는 폴 앞에 갑자기 나타난 안니타 폴에게 자기하고도 연분 게임을 하자고 제안하죠. 졸지에 세 사람의 연분 게임이 시작됩니다. 나뭐 아니타는 폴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사랑을 포기합니다. 폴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사랑을 포기합니다. 폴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사랑을 포기합니다. 폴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사랑을 포기합니가 폴의 행복을 위해 자신사랑다 폴의 행복해 자신의 사랑다의 행복을 사랑니해자신다 폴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사랑을 포기합니다. 폴을 위해 아니타 덕분에 극적으로 다시 만나게 된 폴과 모니카.